잘 봐. 문제 중에서 근의 분리로만 풀 수 있는 문제는 없어. 근의 분리로 모든 문제를 풀 수 있어. 근데 근의 종류로 풀 수 있는 문제는 제한돼 있어. 근데 이 문제는 근의 종류로 풀 수 있는 거야. 이 말을 이해해야 돼. 무슨 말이냐면 양수, 음수 이런 개념으로 나와 있으면 근의 종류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. 하지만 그것도 근의 분리로 풀 수 있어. 하지만 근의 분리로만 풀 수 있는 문제들을 근의 종류로 풀면 망해. 알겠지? 예를 들게. x제곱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케이엑스에 플러스 삼은 영. 이거에 두 근이 모두 삼보다 크다 했어. 어? 근의 종류 배웠다. 그럼 얘는 두 근의 합이라는 건 육 되는 거고 두 근의 곱이라는 건 육보다 크게 되는 거고 곱이라는 건 구보다 크다. 이걸로 문제 풀면 되겠다. 끝나. 왜냐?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하고 백을 해봐. 곱해도 육보다 크고 곱해도 더해도 육보다 크지. 그러니까 안 된다고. 이런 문제 못 푼다고 이렇게. 알겠지? 양수, 음수일 때는 부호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근의 종류로 풀 수 있어. 하지만 이런 문제는 근의 분리로밖에 못 푼다고. 알겠지? 근데 이 문제를 근의 분리로 풀기 시작하면 복잡해져, 문제가. 계산이 복잡해진다고. 풀 수 있어. 정리할게. 그래서 문제마다 익혀. 어, 이 문제는 근의 종류로 쉽게 풀어야겠다. 이 문제는 근의 종류로 못 푸니까 분리로 풀어야겠다. 이런 식으로. 내 말이 이해했지? 그걸 꼭 기억해야 된다. 그래서 오 단원에 있는 문제하고 육 단원에 있는 문제, 그 두 개를, 그 두 개 미니 컴팩트에 다 있어. 그 문제들이 있으니까 풀면서 감을 잡아야 돼. 두 개를 비교해서. 근데 실제 시험 때 어, 이건 이렇게 풀어야지? 망하는 거지, 그럼. 알겠지? 그리고 아, 선생님 저는 쫄이니까 근의 분류 다 풀게. 너무 오래 걸려, 시간이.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. 근데 여기는 이 문제는 양수, 음수니까 근의 종류로 풀어도 충분해. 쉽게 풀자 그러니까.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. 자, 그러면 집중할게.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대. 그리고 음의 절대값이 양의 절대값이 크대. 끝. 일 번 두 근의 곱이라는 게 음수다. 이 번 음의 절대값이 양의 근보다 작대. 그러면 마삼하고 칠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. 두 개 더하면 양수지. 끝. 이것도 이거 끝난다고. 근데 이걸 가지고 그려가지고 음의 절대값이 양의 절대값이 큰데 피곤하다고. 풀 수는 있지만. 알겠대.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쉽게 풀어주시면 K 범위를 구할 수가 있어. K가 일보다 크다? 이게 바로 정답이지. 음. 꼭 기억해. 음.
건웅이 사진 올렸어? 아, 숙제.
숙제만 따로.
오케이. 건웅이 지금 테스트 친 것도 따로 올려줘?
네.
아, 건웅이 짱이야 진짜. 수현이 질문. 괜찮아? 오케이. 그래서 방금 내가 적어줬던 것처럼 얘를 하나 알고 있으면 왜 항상 근의 분리 종류를 쓰면 안 되는지도 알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좋아. 어, 공부할 때. 사실 나중에 좀 기하학적으로 증명할 수도 있는데 그것까지 할 필요 없고, 근데 일단 지금 여기까지 알 수 있습니다. 응. 충분해. 응. 어, 또 질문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단은 하던 거 빨리 정리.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질문 또 계속 이어받을 거니까 여러분들은 어, 풀 준비하시고. 어?
네, 그 아까 최소값 한 거 있잖아요.
어, 어, 어.
그 축이 영일 때,
축이 영이 할 때 아니고 영을 기준으로 영보다 축이 클 때야 축이 작을 때. 축은 고정돼 있는 거지.
그러니까,
봐봐. 우리가 지금 이게 좀만 더 할게 얘들아. 미안해. 마이너스, 어, 아, 미안하진 않고. <laughs> 다들 필요한 거니까 뭐 미안할 필요 있나? <laughs> 할게. 보면 이게 보면 마이너스 이하고 이가 이쪽에 있잖아. 대칭축이라는 건 여기서 고정돼 있어. 고정. 불변이야, 불변. 축이 고정돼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숫자라는 게 마이하고 플러스 이잖아. 그럼 이거 두 개의 평균이라는 건 얘잖아. 영이잖아. 영.
그러니까 그 영이 축일 때는 안 되는 거예요?
어. 영이 축일 때는 봐, 그치, 말, 말했지. 영이 축이 될 때는 이게 이 축 자체가 영이란 말이잖아. 근데 이때는 마 이하고 플러스 이가 똑같은 정도로 떨어져 있으니까 둘 다 최소값 되겠지.
그러면
어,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제일 풀, 좋은 풀이는 이거야, 사실은. 다섯 개를 나눠. 뭐냐? 첫 번째 일 번. 어, 이거는 마이너스 이, 아, 뭐, 뭐 하는 거야? 영보다 축이 더 크다. 이 번. 영하고 축이 같다. 삼 번. 축보다 영이 크다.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 게 제일 좋지, 사실은. 그때는 축일 때는, 축이 영일 때는 이것도 최소값, 이것도 최소, 최소값이니까 이때 이렇게 적으면 되지. 얘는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에프 이 해가지고 표현해주면 되죠. 둘 다 최소값이니까. 실제로 리얼 문제에서도 이거일 때 이거 두 개가 최소값인데 하나만 최소값이라고 해가지고 틀리는 문제가 있어. 그러니까 이것도 표현해줘야 돼. 이거 중요한 거예요, 이것도. 그럼 막 예를 들어서 이런, 이러죠. 막 만약에 축이 영이 됐을 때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만 된다. 그럼 틀린 거잖아, 그거. 에프 이도 되는데. 어, 그렇습니다.
아까 제트 육 번 해설하신 거는 좀 이따가 이거 질문 받은 거랑 같이 올리면 되는 거죠?
오케이, 오케이. 아, 천재야, 천재. 그래.
어,
얘들아, Z 프린트 이십육 번. 숙제 풀이하는 겁니다. 어, 이십육 번 문제인데, 시연아, 꼭 네 걸로 만들어야 돼? 알겠지? 대진여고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어. 응. 얘들아, 이십육 번. 이것도 푸는 시간 한 삼 분? 풀어봐. 아이씨, 왜 켜놨어 계속.